이렇게 손가락같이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되게 이렇게 그리면 안 됩니다. 그 다음 시간이 없으니까 얘기합니다. 이거는 지금 맑은 날씨의 대이파리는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. 이파리가. 이렇게 이파리 따라서 세지가 돼 있겠죠. 자, 그 다음 이렇게 바람이 부는 경우는 이 이파리가 바람이 날리기 때문에 새지도 이파리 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. 예. 지금 바람 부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. 자, 지금 이것은 지금 조금 이렇게 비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요.
예.
예, 밑으로 쳐져 이런 것을 이제 노죽이라고 하든지 이슬 맞은 거, 이슬 맞았다가 이슬방울이 떨어지면 이파리가 더 올라가 버려요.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 것이고, 자, <clears throat> 이것을 조금 더 강하게 그리면 이거는 지금 비 오는 모습을 그린다고 그랬는데 이거는 초를 칠했어요. 초를 딱 칠해가지고 이렇게 이파리를 그리면 초가 칠해진 데는 안 묻어. 그러면 비 온 것 같죠? 네, 이런 이제 제가 제자들이 이제 국전에 여러 번 입선했는데 특선을 해야 돼. 그럼 똑같은 그림을 가지고 가면은 안 봐줘. 다 자기하고 관련된 그 작품들만 뽑지 남은 것은 안 뽑아요. 이렇게 특징이 있는 것을 가지고 이거 거기서 초칠하고 그러면 들키니까 초를 칠해갖고 가. 그래가지고 아, 신기하네. 이제 이렇게 심사위원들이 자기들이 안 해본 것이 나오면 훨씬 점수를 더 주죠. 그런 것을 노려야 돼요. 이거는 이제 초칠해 놓으니까 거기에 안 묻어서 비워놓은 것 같이. 축 쳐져. 쳐지면 이것만 쳐진 것이 아니라 세지도 쳐져야 돼. 세지도. 예. 그 다음, 눈 쌓여도 이러겠죠? 맞죠?
네.
예. 그러면, 이제 세지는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. 그 다음, 이제 눈 쌓이는 거, 이런 거 많이 있는데, 이런 것을 다 설명하기가 그렇고, 이제 대나무 중에 이게 무늬같이 반죽이라는 대도 있어요. 이런 거 있죠? 또 죽순도 있죠. 이거 녹은 뿌리, 대나무를 이렇게 그리는 방법도 있어요. 제 책에 보면은 있어요. 이런 방법을 구륵법이라고 그래요. 구륵법이라고 그러고 바로 이렇게 그렸던 것을 몰골법이라고 그럽니다. 그러면서 그 다음 이제 우선 작품 감상하면서 바쁘니까 자, 이거는 우리나라 화가 중에 제일 대나무를 잘 그린다는 분이요. 조선시대 때 타는 이정이라는 사람입니다. 그러면 이 대나무가 뭐가 잘 그렸냐? 다른 대하고 특징이 있는데 뭐 좀 이상한 거 없어요? 이파리 한번 살짝
바람의 방향에 바람의 방향대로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방향을 알 수 있게.
통죽. 네. 네. 바람 방향이 잘 그려져 있죠.
네.
뒷대도 잘 그려져 있어요.
네.
그런데 이게 이 대나무가 뭐가 특징이냐 그러면 대나무가 조금 이파리가 오래되면은 끝이 말려 있어요. 그거 봤는가 모르겠어요. 이것을 표현하는 사람은 타는 이정이라는 사람, 이 사람뿐이에요. 이걸 아무도 흉내도 못 내. 흉내도 못 내. 조선시대 때 대나무 잘 그린 사람이 세 분이 있었는데 그 중에 으뜸이에요. 타는 이정이라는 사람인데, 우선 급하니까 우선 또 대나무가 이렇게 통죽 있죠. 통죽. 네, 통죽. 자, 우선 여기까지만 공부하고, 이제 우선 자세한 것은 뒤에 선생님들이 댁에 가서 다른 그림들을 보면서 이렇게 감상을 하세요. 조선시대 때 대나무를